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일산점 성열록입니다. 요즘 시즌이라 바쁘다 보니 영상 업로드가 늦어졌는데요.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린 엔진오일 관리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 엔진오일 관리 방법에 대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엔진오일 교환 주기의 경우 1600km, 8000km 이렇게 정기점검을 무상으로 받으시게 되는데요. 이때 오일의 경우 엔진오일, primary 오일, 미션 오일 이렇게 세 가지 오일을 교환받으시게 됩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일반유로 교환을 받으시게 되는데 일부 비용을 추가로 지불하실 경우 합성유로 교환이 가능하십니다. 아무래도 합성유의 경우 열에 더 강하다 보니 엔진 내구성에 좀 더 도움이 되겠죠. 네, 그럼 추가로 오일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포뮬러 오일이 미션 오일과 primary 오일에 공통으로 사용되는 오일입니다. 다음으로 20W50의 할리데이비슨 정품 엔진 오일입니다. 그리고 정기점검 시 추가로 일부 비용을 지불해 주실 경우 교환받을 수 있는 신쓰리 합성 엔진 오일입니다. 이렇게 오일 종류를 한번 봤는데요. 8000km 정기점검까지 받으신 경우 보통 국내에 가다서다는 도로 환경과 사계절의 특성을 생각하여 약 4000km마다 엔진오일을 교환해 주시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간혹 너무 주행을 안 하시는 고객님의 경우 누적거리와 상관없이 1년에 한 번 봄에 교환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겨울철에 자주 운행을 하지 않는 경우 엔진 안의 결로 현상으로 인해 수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엔진을 작동했을 때 수분과 오일이 섞여 오일의 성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운행을 한다면 엔진에 좋지는 않겠죠. 그리고 primary 오일과 미션 오일의 경우 엔진 오일을 두 번 교환했을 때 한 번 교환해 주시면 되는데요. 교환 주기를 잘 모르실 경우에는 언제든 할리데이비슨 정식 서비스팀에 문의해 주시면 확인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밀워키 8 엔진을 사용하는 바이크의 경우 공랭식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조금씩 소모가 되는데요. 주기적으로 오일을 체크하셔서 부족한 오일을 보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엔진 오일 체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Touring 오일 뚜껑을 보시겠습니다. 엔진 오일을 체크하기 전에 바이크의 엔진을 약 15분 정도 예열을 해주신 다음 시동을 끄고 약 1분 정도 기다리신 후 오일 게이지를 뽑아 한번 닫고 다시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게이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오일 측정 게이지를 한번 더 가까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일 게이지를 한번 닫고 측정을 할 텐데요. 이때 게이지의 오일량은 어떻게 측정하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게이지를 보면 게이지가 두 개로 나뉘어 있는데요. 측정 시 조건에 따라 봐주시면 됩니다. 바이크를 정자세로 세운 상태에선 이쪽에 Pull Hot Vehicle Upright에서 체크를 해주시고, 바이크를 스탠드를 내린 기운 상태로 측정을 하실 경우에는 Pull Hot on GP Stand에서 체크를 해주시게 됩니다. 각 게이지에 오일이 중간에 오게 되면 정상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많이 넣어도 좋지 않으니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엔진오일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엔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신차 구입 상담은 언제나 할리데이비슨 일산점 성열록을 찾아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